여러분, 사주학에서는 이 시기가 올 때 운이 가장 나빠지고 또 가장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은 이 역극의 시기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껏 보셨던 거짓으로 사주를 말하는 사람들은 항상 상생이 어떻고 상극이 어떻고 하는 이야기만 하지 정작 중요한 역생이 무엇인지 그리고 역극이 무엇인지에 관해서는 이해하지도 못하고 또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람은 역생의 시기에 최고의 행복과 번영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며 또 이 역극의 시기에 인생 최고의 어려운 시기를 겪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역극의 시기는 한마디로 운의 순환이 막혀 운이 들어오지 않는 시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어린 시절 모내기를 하실 때 물이 너무 많은 곳에 모판에 모를 옮겨 심으면 이 모의 뿌리가 착상을 못해 살아나지 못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네, 지금 여러분이 기르시는 그 화초에도 물을 너무 많이 주게 되면 그 화초의 뿌리가 썩어서 죽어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이죠. 물론 이는 물과 나무의 관계뿐만 아니라 나무와 불과의 관계도 동일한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작은 불에 너무 많은 나무를 올려놓으면 오히려 불이 꺼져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형상을 역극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를 전문 용어로 수다목부, 목다화식, 화다토척, 토다금결, 금다수탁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한마디로 순환이 막히는 것을 의미하는 용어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순환이 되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몸도 또 우리의 운도 일정한 순환을 항상 하여야 하는데 이것이 막혀서 순환이 되지 않는 형상, 이것을 역극이라고 하며 이 시기가 오게 되면 인생의 암흑기가 오게 된다라고 사주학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 때문에 우리 조상님들이 사주학이라는 학문을 만드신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자신의 삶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언제인지 그리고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인지를 미리 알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네, 하여 유비무환이라는 말도 있는 것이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사주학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시니 현상에 관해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네, 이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는 어떠한 현상들이 생겨나게 되는지 그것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살아가시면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무조건 조심하시고 또 경계하시고 이제부터 알려드리는 대로 하고 살아가시도록 하십시오. 네, 그것이 역극의 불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는 계속적으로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운이 막히게 되면 제일 먼저 자신도 모르는 답답함이 계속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절대 스스로는 이를 알아차리지를 못합니다. 하여 본인도 모르는 답답함이 감정의 변화로 분출되게 되고 이것이 아주 사소한 별것 아닌 일에도 민감한 반응을 하게 되니 이것 때문에 타인들과 감정 싸움이 생기게도 되며 또한 실제로 다툼이 생기기도 하는 거예요. 물론 인간인상 어찌 감정 싸움을 하지 않고 또 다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빈도 차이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간혹 한두 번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자주 이러한 일이 생기거나 어쩌면 거의 매일 이런 다툼이나 갈등이 생기는 경우라면 이는 분명 역극이라는 인생 최고의 불행이 다가오기 전에 생기는 전조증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문제는 이런 경우에 있는 분들은 자신이 지금 무슨 잘못을 하고 있는지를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 무슨 갈등이나 다툼이 있었다면 꼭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네, 여러분으로 인해 그 다툼이나 갈등이 생겼는지에 관해 말입니다. 여러분, 만일 그러하시다면 무조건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셔야 합니다. 네, 그렇지 않으시다면 이제 곧 여러분은 분명 인생 최고의 불행을 맞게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는 분명 말의 변화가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이 말은 만 가지의 화를 부르는 씨앗이라고 말을 하신 것은 바로 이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 말이 거칠어지고 또 막 내뱉어지는 것을 경계하여 하신 말씀인 거예요. 네, 이 시기가 오기 전에는 무조건 다듬어지지 않은 말들, 또 감정에 치우친 말들, 그리고 전혀 이성적이지 못한 말들이 입 밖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것이죠. 물론 이 역시 본인은 전혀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 주변 사람들은 이를 느끼게 되고 그 사람을 겁내거나 피하거나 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 큰 불행을 겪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주변에 사람들이 없거나 또 막상 힘드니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 없더라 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네, 모든 사람들을 본인이 떠나게 만든 줄도 모르고 말이죠. 여러분, 혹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말의 변화가 생겼다라고 말을 하신다면 무조건 아무 생각 마시고 말을 줄이도록 하세요. 그리고 또 무조건 좋은 말만 하려고 하십시오. 네, 그래야 인생 최고의 불행을 미리 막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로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는 반드시 아집과 독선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불행이 오기 전에 무조건 생기는 현상이 바로 주변 사람들이 독선적이다, 뭐든 자기 생각만 옳다고 하고 또 자기의 생각대로만 한다라는 평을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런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객관적인 수치를 가져다가 보여주어도 자기 우물에 빠져 나올 줄을 모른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러한 마음이 바로 인생 최고의 불행을 부르는 행동인 줄도 모르고 말이죠. 하여 이 사람은 외로워지는 것이고 또 외톨이가 되는 거예요. 물론 이 사람 역시 항상 타인들이 잘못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전혀 자신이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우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불행을 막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네, 상대를 인정해주고 또 상대를 존중해주고 상대를 대우해주고 상대가 나보다 못하다는 생각, 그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상대를 무시하거나 또 깔보지 마세요. 네, 절대 거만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인생 최고의 불행을 부르는 여러분의 손짓인 거예요. 네 번째로 여러분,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는 반드시 향락이 생깁니다.
여러분, 혹시 화광반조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촛불이 꺼지기 전에 가장 밝다는 의미의 말로 사람이 죽을 때 정신이 가장 맑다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뭔가 갑자기 잘 되는 것 같고 또 잘 풀리는 것 같다면 항상 조심하세요. 물론 여러분의 부단한 노력으로 그것이 만들어진 것이라면 문제가 될 것은 없지만 특별한 노력이 없는데 이러한 일이 생기는 경우라면 이는 분명 하늘의 경고인 거예요. 맞습니다. 이러한 일이 생기게 되면 무조건 두 갈래의 길이 보일 것입니다. 네, 노력을 해야 하고 또 어려워 보이는 길이 그 하나이고 또 쉬워 보이고 편해 보이는 길이 그 하나일 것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노력의 길, 힘들어 보이는 길로 가려고 하십시오. 네, 그것이 바로 인생 최고의 불운을 막는 수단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는 반드시 국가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아마 분명 국가의 일과 개인의 일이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인생 최고의 불행은 무조건 거역할 수 없고 또 이겨나가기 힘든 큰 변화로부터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마 아이엠에프 국가 혼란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신 분도 있으실 것이며 또 얼마 전 코로나 사태로 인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그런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네, 이는 전쟁도 또 재난도 그러합니다. 하여 항상 대비하고 또 준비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한 생각을 하고 계셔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이 화무십일홍이라는 말씀을 하신 것은 인간에게는 늘 황금기만 있는 것이 아니니 불황의 시기를 준비하고 또 대비하라 라는 경계의 말이기도 하셨던 것입니다. 네, 여러분, 잘 될 때 또 좋을 때 힘들 때를 대비하고 준비하셔야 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 최고의 불행을 미리 막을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인생 최고의 불행인 역극의 시기가 오기 전에 일어나는 일들과 또 그에 대한 대처법에 관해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